가스 접근 중. 안전 지역을 재확인한다.
경찰서에서 런처탄 좀.
여기 뛰어간다.
뭐야, 태훈이 돌아라 했어?
아씨, 넘어갔어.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돌아라.
지금 안 가. 나가서 나가서 나가서.
Every time we say goodbye,
어, 뭐야? 진짜 잡았어?
they all see that it's a
진짜 보고 있어.
저기 애들 다른 데 보고 있는데?
lie. 'Cause we always one last try.
뒤에 본다, 저 뒤에 본다.
Yeah, you've watched me break 1,000 times.
오, 스나.
Now I'm all alone, 'cause you never show. You say you will, but then you don't. That's how it goes.
아빠 차량 태어났다.
Don't wanna know. I'm turning off my mind so I get by.
오, 나이스.
I just wanna be happy, happy
차.
산에 올라오면 터트릴게.
now.
4명?
차 두 명 내림. 한 명 쓰러짐.
무력화? 아니 씨.
나 일단 살았고.
옆에!
뒤에, 뒤에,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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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Happier tonight. Can't be waiting for you in the morning.
우리가 이길 수 있는 방법을 찾았어, 태훈이.
역 같은 게임.
뭔지 알라?
알라? 알라신한테 빌어?
아니, 우리 화내지 말고 한번 해보자 이번 판. 진짜 죽더라도 그냥.
근데 나 화가 안 날 수가 없는데. 요즘.
아, no no 그냥 나도 화낼게 진짜. 욕 한마디도 안 할 테니까 하자. 어디 가지 근데?
<laughs>
창문 깬 사람 여긴.
머리 박아.
<laughs> 그게 그렇게 된다고? 아니, 우리 화내지 말고 한번 해보자 이번. 알라봉탄? 남발.
킹가 노든 써야겠다. 오랜만에.
그냥 맞지 그거?
<laughs> 킹가 노든.
멘탈.
근데 요즘 나도 요즘 자주 안 쓰긴 함 그거.
<laughs>
나 돈 왜 이렇게 많아?
아니 진짜 좋긴. 하루 집안에 사운드 들려?
들어가는데?
잠깐만.
무장 불렀다.
쓰러짐, 쓰러짐.
하나 킬?
하나 떨어짐. 이게 앞에 무장해.
무작위 한 명 잡음.
아, 잡았어?
낙하, 낙하.
하는 거 하나 쓰러짐.
아, 그 마지막 살리네. 마지막 살리네야.
낙하하다가 쓰러짐.
아니, 한 번 더 부어.
아니야, 그거 말고.
부활하게 더 있어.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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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킬.
Nice, nice, nice.
나이스 나이스. 태훈이 까빠 있어 없으면 까빠 사. 그럼 나 돈 좀 줄래? <laughs> 나 까빠가 제로야. <laughs> 우리 앞에?
확인.
나이스 태훈님. 태훈님 옆에 왼쪽 조심해. 바로 오른쪽.
하나 쓰러짐.
확인.
아 2층 집? 어 뭐야?
텐트 뒤쪽 살림.
한팀 전멸.
나이스.
한조 또 있는데 한조?
오, 잠깐만.
얘 한조야. 와 한조가 이래서 아프고 좀 하루님 맞는데?
나이스.
저 잡아 감았어. 블라그.
아 바로 앞에.
무장 쪽 언덕 사람.
아, 저 무장 누가 안 먹었어.
나이스.
쓰러짐 쓰러짐.
아, 무장 겁나 가리네.
같이 푸시해도 나쁘지.
이거 오른쪽으로 들어갈 수 있거든. 뒤 오른쪽만 보면서. 이거 접혔고.
나이스. 나 뺐다.
아,
하루님 같이 붙어줘 이거 님들. 아 또 있어 또 있어. 한 팀 또 있는 것 같은데?
두 팀.
근데 방금 전에 테레밋 있었거든. 테레밋 퍽이거든 이거.
한 팀 전멸. 여기 하나 더 있어.
확인.
40m 찍혀.
집안에 있어, 집안에.
확인.
나이스 태훈이.
끝인 듯? 이거 장갑판 주머니 하나 더.
옥상에 없어. 아래 있는 거 안에 있는 것 같아. 태훈이 올라오면 갈게 나.
1층에 있네.
아 나이스.
나이스.
태훈이 나이스.
나이스. 아, 이거 안 보여.
여기.
각 안 나오는데?
나이스.
나이스.
하나 떨어져.
다부 빨게요.
오케이.
아니 아니.
아니, 나가면 안 되거든요? 나이스.
I just wanna be happy.
집안에 하나, 밖에 하나, 이제.
이쪽에 한 명. 똥간집 하나 더.
둘 다 잡으면 끝임.
시체 쪽 붙는다. 시체 쪽. 시체 쪽.
여기 앞에. 라스트. 아니 히트.
걔가 지금 걔 방금.
나 채워야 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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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쓰러짐.
Nice nice nice. 오케이.
나이스!
좋다 좋다.
탑도 맞고 공격을 했는데 우리 자리가 너무 좋아.
<laughs> 아씨, 힘들었다.
아씨.